이게 뭐냐면은 servant는 하인이야. 영어로 하인. Servant 리더십이라. 알겠죠? 뭐 이걸 한문으로 말할 때는 뭐냐면은, 한문으로 말할 때는 솔선수범이라고 그래. 솔선수범. 알겠죠? 솔선수범. 그냥 남편이 마누라한테 야, 밥 빨리 왜 안 줘? 이러는 게 아니라 부엌에 가서 남편이 뭘 챙기는 거야. 그럼 마누라가 쫓아가서 같이 해야 안 해. 그러니까 뭐든지 솔선수범하는 거야. 야, 물 좀 가져와. 이러면 돼야 안 돼? 안 되는 거야. 그러다가 당뇨병 걸려. 내가 가서 챙겨올게. 저 우리 박사님은 안 챙겨오는 모양이야. 어? 예? 어. 그러니까 내가 가서 챙겨올게. 바지런히 일어났다 앉았다 이걸 반복하면 당뇨병이 안 걸려요. 근데 집에 가면 딱 앉아가지고 저 재떨이 가져와. 저 뭐 가져와. 이래서 하면 됩니까? 솔선수범하지 않는 지도자는 갑질하는 거야. 갑질. 마누라가 무슨 그 사람의 종인가? 절대 그게 아니야. 알겠죠? 기운 받으러 온 거야, 남편한테. 맞아, 맞아요. 호강받으러 온 거야. 그러니까 아버지가 해주던 거 만분의 일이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? 맞아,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servant, 하인 같아. 남편이 마누라한테 서빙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게 갑질 안 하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이 servant 리더십, 자기 부하들이 있다고 해서 야, 너 이거 해. 이렇게 지시형은 옛날 이야기야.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해, 요새 애들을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러려면 야, 너는 저거 해, 저거 해. 뭐 이래서 하면 야, 그냥 주인이 알아서 하면은 지도자가 국민 따라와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 내에서 딱 33가지 공약을 딱 하면 국민들이 몽땅 따라올까 안 따라올까? 대통령이 솔선수범해야 돼. 솔선수범. 알겠습니까? 대통령이 밤잠 안 자고 국민들 전화 받고 왜 저렇게 미친 사람처럼 전화를 받는가. 그래 사람들이 내보고. 그래도 나는 받아 안 받아요? 대통령이 국민들이 누구 하나라도 잘못되나 싶어서 귀를 쫑긋해가지고 솔선수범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야. 알겠습니까? 저 배가 침몰한다 그러면 헬기 타고 현장에 대통령이 제일 먼저 쫓아가야 그 나라가 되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래 안 그래요? 대통령이 현장에 와서 딱 배 위에 서 있다. 그러면 그냥 공수부대고 뭐고 그냥 죽음을 각오하고 물속에 뛰어들어가.
밧줄 하나씩 들고 그냥 산소 깨가지고 물속에 다이빙 하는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냥 목숨 걸고 뛰어들어가. 애들 다 살려와. 대통령이 거기서 그런 모습으로 솔선수범해야 되는 거예요. 맞아요. 근데 대통령도 행방불명, 뭐 밑에 사람들도 행방불명, 중간에 사람들은 거짓말 박사들만 보도를 하고, 이게 뭐하는 나라야. 그래 안 그래요? 멀쩡한 우리의 피 같은 그 어린 애들 몇백 명이 수장돼서 거기에 대한 대가가 지금 치르고 있죠? 이것은 하늘이 진노한 거야. 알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그 물속에서 가라앉은 애들을 예사로 보지만 그 애가 죽음으로써 몇백 명의 가정이 파괴돼 버린 거예요. 맞죠? 그거는 회복이 불가능해. 개가 살아오기 전에는 그 집안에 웃음이 없어. 그런 죄를 우리가 지은 거야. 그게 대통령이 밤잠 안 자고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 거야. 맞아요. 나는 세상을 이렇게 섭리로 다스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 답답하다는 거야. 그렇게 가르쳐 줬는데도 여러분들은 실현을 안 해. 알겠습니까? Servant 리더십 알겠죠? 그럼 내가 여러분들이 머리 기억력이 얼마나 좋나 <laughs> 알아보자. 여러분들이 저 servant 리더십 이야기하는데 지도자의 리더십의 5가지. 내가 옛날에 가르쳐 줬죠? 리더십의 5가지. 뭐죠? 첫째, 제일 좋은 리더십이 뭐라고 그랬어요? 제일 좋은 리더십이 뭐라? 아니, 박사님 생각 안 나요? 우리 여기 이상숙 씨 생각 안 나? 이상숙 씨는 웬만한 건 다 암기를 해. 여기는 딱 걸렸네, 지금. 위양형이야. 위양형이란 말이야. 에? 위양형이란 건 뭐 하는 사람이에요? 어? 박정희 대통령처럼 포항제철 육군 대령을 옷 벗어 넣어. 아니, 저 장군 되길 기다리고 있는데, 장군은 무슨 장군이야, 임마. 옷 벗고 당장 와서 포항제철로 가. 가서 네가 회장을 해. 그래서 안 그랬어요? 너 우리나라에서 제일 아시아에서 가장 잘하는, 잘 나가는 제철 공장 하나 만들어. 그래서 안 그랬어? 그러니까 이 뭐 대통령이 갑자기 군복을 벗겨가지고 그냥 <laughs> 포철 회장을 만들어서 너 일본 제철보다 뒤떨어지면 너 알아서 해. 돈은 내가 대줄게. 해서 안 했어요? 그러니까 네가 다 만들어놔. 만들어 놓고 작동이 잘 안 된다. 문제가 생기다 그러면 너 전부 우양우 해가지고 그 태평양 바다로 들어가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사훈이 우양우야. <laughs> 사원이 우양우양. 그러니까 우측만 가면 바다야. 다 전부 죽어야 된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이게 배수진을 친 거 아니에요? 네. 배수진이라는 것은 정말 이 대단한 겁니다. 배수진을 쳐버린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위양행이 제일 알아주는 거예요. 마누라한테 야, 내 월급이 300만 원밖에 안 돼. 그래가지고 한 달은 살아봐. 그거 탁 맡겨버려. 그러면 그게 위양이야. 맞아, 맞아요. 그 다음에 여자가 쓴 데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고 그러다가 여보 왜 그래? 월급 나는 보름 나는데 쌀이 벌써 다 떨어졌는데. 그러면 그래? 그 돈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그 모양이야? 이렇게 해야 되죠? 되나? 그렇게 안 하고 다시 뭘 만들어서 갖다 줘야 돼. 맞아, 맞아요. 이 위양행은 말이 없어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다가 한번 꾸지람할 때는 좀 하지. 그럼 이게 위양행이야. 두 번째 뭐예요? 바로 솔선행이야. 솔선행. 잘 들으세요. 솔선행을 당할 수가 없다니까. 솔선. 솔선행은 먼저 일을 한다 이 소리야. 솔선. 남이 시키기 전에 알아서 해. 솔선행 알죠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? 설득형이야. 네 번째가 뭐예요? 참여형. 아, 여러분한테 물어본다는 게 참 그. 다섯 번째가 뭐예요? 지시형. 지시형이죠? 그래, 요게 지시형이 정주영이 같은 사람이야. 딱 지시할 때 그냥 말 제대로 안 들으면 군화발 발로 까버려, 그냥. 그렇게 해서 안 해서. 그러니까 요 지시형은 노가다나 건설회사를 컨트롤할 때 지시형 지도자가 많아요. 넌 저쪽 현장소장으로 가. 넌 저거 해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시를 주로 하는 회장이 있어. 지시. 지시형. 시자가 조금 이상하게 써졌다. 알겠죠? 지시형. 그 다음에 요 중에 요것을 갑질이라고 그래. 알겠죠? 요게 갑질이야. 그 앞으로 지시형 지도자는 안 좋죠? 뭐가 좋다고? 솔선행이 좋아요. 이게 항상 어리대 주는 거지. 알겠죠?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이걸 잘 알아놔야 돼. 그래서 자기 친구들한테 항상 위양형. 이 굉장히 이런 차원이 높은 거야. 이런 사람은 좀 드물어요. 이런 사람은 영웅호구를 말해. 나는 나중에 할 때 위양형이 돼요. 왜 위양형이 되냐? 공약만 딱 내라. 장관들한테. 맞아, 맞아요. 요대로 해.
감옥 다 없애. 거기에 하나만 구치소 하나만 놔두고 다 없애. 감옥에 앉혀놓고 먹여 살릴 국민 하나도 없어. 국민 배당금으로 줘야 돼. 그래 안 그래? 무슨 말이냐면은 국민 배당금이 배당금 할 때 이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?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? 배당. 국민 배당금 할 때 배당이야 이게. 이 당류자 들어가죠? 이게 왜 당류자가 들어갈까? 배당하는데 왜 당류자 들어갈까? 에? 신이 개입해야만 제대로 배당이 되는 거야.